한마디 대꾸도 못하고 반항도 안 하고, 그렇다고 협상하자고 나오지도 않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요. 아브라함의 신앙이 위대한 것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신앙. 이스마엘 버리라고 할 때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버려요. 왜 아침 일찍 일어난 줄 압니까? 순종은 그 앞에 즉시가 붙지 않으면 안 돼요. 그냥 시험 들어버려요. 우리가 그렇게 대단한 존재가 아니라니까요. 즉시 순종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몰입을 한 거예요. 몰입을 한 거예요. 친히 장작을 쪼갭니다. 여러분, 지금 아브라함에게 하인이 많이 있어요. 장작 쪼개고 물 길고 하는 것은 다 하인이 하는 일이야. 그런데 새벽에 그가 일어나서 장작을 친히 쪼개. 이것을 일 세기에 한 명 나올까 말까 하는 영국의 세계적인 설교가 존 스펄전 목사는 어떻게 이 부분을 표현한 줄 압니까? 노족장 아브라함이 도끼날을 들었다. 새벽 공기를 가르며 힘껏 내려쳤다. 도끼날이 장작에 닿을 때 장작은 갈기갈기 찢겨졌다. 그러나 갈기갈기 찢겨지는 장작이라 할지라도 장작을 쪼개는 노족장의 그 갈기갈기 찢겨지는 마음보다 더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그러니까 갈기갈기 찢겨지는 그 마음을 움켜 안고 믿음으로 집중해서 지금 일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환을 데리고 나귀에다 싣고 삼 일 길을 갑니다. 왜 삼 일을 정했을까요? 하나님이 시험 보니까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순간은 어떻게 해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삼 일 길을 가면서 얼마나 마음이 뒤집어지고 엎어지고 하겠어요? 그러지 않겠습니까? 갔어요. 모리아 산장 아래, 아래에서 사환도 떼내버리고 나귀도 떼내버리고 자기는 불과 칼을 들고 이삭 장작더미를 짊어지게 하고 둘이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아브라함은 정말 너 아무 소리 말고 그냥 올라가다오. 이게 애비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삭이 물어요. 아버지, 왜 그러냐? 이상하네요. 뭐가? 불, 칼, 장작은 있는데 제물이 없지 않습니까?
이때 아브라함의 마음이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휘파람을 불면서 룰루랄라 하면서 너 죽이러 간다. 이런다면 미친놈이죠. 그 얘기를 들을 때 뭐라고 대답할 수 있어요? 제일로 지금 어려운 고비에 놓인 거예요. 찢어지는 가슴을 안고 떨리는 음성으로 그가 여호와께서 친히 준비하시리라. 여러분, 이런 얘기가요, 신앙의 깊은 내공, 영적으로 훈련되지 않은 사람이 아니면 이런 얘기를 할 수 없어요. 여호와께서 친히 준비하시리라. 올라갔어요. 자, 분명히 아버지보다도 이삭이 더 힘이 세다고 그랬죠. 장작을 쌓아놓고 그를 잡아서 목을 치려고 결박을 합니다. 그런데 이삭이 꼼짝 않고 결박을 당해요. 여러분, 이 대목에서 이상함을 느껴야 돼요. 사람은요, 생의 본능이 있어요. 사람은 죽도록 지어진 존재가 아니에요. 그래서 한문에서 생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생명은 뭐예요? 날셀자, 명할 명자예요. 너는 살아라고 하나님 명하신 거예요. 그러므로 이 생명의 유해를 느낄 때는 상상할 수 없는 힘이 분출이 되면서 그 위기 상황을 탈출하게 돼요. 자, 이삭이 자기가 제물 될 걸 몰랐어. 근데 아버지가 묶으려고 그래. 눈치챌 거 아닙니까? 그럴 때 어떻게 해요? 그냥 묶이면은 이건 사람이 아니에요. 생의 본능이 있다니까. 자기가 힘도 더 세잖아요, 평소에도. 그런데 위기를 느낄 때는 훨씬 더 강력한 힘이 나온단 말이에요. 아버지 왜 이래요? 하고는 확 밀쳐버리고 도망쳐버려야 되는 것이 이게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당하고 있어요. 그대로 결박당합니다. 이 얘기는 뭔 얘기입니까? 미리 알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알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자기가 제물이 될 걸 알고 있, 그러면 언제 알았을까요? 바로 그 대화 가운데서. 떨리는 아버지의 그 음성을 듣고, 아하, 내가 제물이구나. 그런데 왜 도망치지 않고 결박당합니까? 두 가지 이유예요. 하나는 이삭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 믿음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는 모르지만 그 믿음이 있었어요. 두 번째는 뭡니까? 어쩌면 이삭은 자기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보다도 더 강력, 강했던 것은 아버지의 경건함의 카리스마예요.
자기를 그렇게 사랑하는 걸 자라오면서 너무너무 뼈저리게 경험했잖아요. 아버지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가. 아버지 자신보다도 나를 더 사랑하는 걸 알고 있어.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흔들림 없이 나아가는 아버지의 경건함에 완전히 주눅들어버린 거예요. 사로잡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앞에서 단 한마디도 청할 수 없고 다른 얘기할 수 없는 이 경건함에 사로잡혀버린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자녀 교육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는 답이 나와요. 왜 내 자식의 신앙이 문제가 생겨요? 내가 문제였다는 얘기예요. 아닙니까? 아브라함 시험에 이 차 시험에도 합격했지요. 그래서 내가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믿음의 조상이 되는 거예요. 무슨 시험이었다고요? 시키는 대로 할 수 있느냐 하는 훈련을 시켜온 거예요. 여러분, 지금 신앙생활이 다 시키는 대로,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할 수 있느냐는 훈련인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지금 어느 자리에 와 있냐고요. 내가 볼 때 많은 사람들이 합격 못하고 이 세상을 떠나요. 꼭 광야 사십 년 생활과 똑같아요. 두 명만 들어가잖아요. 내가 목사로서 보면 성도들 가운데 훈련에 합격하고 인생을 마치는 사람이 없다는 얘기예요. 거의 다 광야에서 다 죽어. 훈련받다 죽어. 자, 여기서 물어보겠습니다. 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는 제사에서 누가 죽습니까? 누가 죽어요? 예? 대답을 해요. 누가? 그렇게 조그맣게 대답하니까 내가 못 알아. 그래도 알아듣게는 대답을 해줘야지. 누가 죽어? 양이 죽는다고 하는 것은 이 본문을 내 것으로 적용이 안 된 거예요. 이건 그냥 종교적인 대답이에요. 이삭이 죽었다고 하는 것은 유치원 신앙인이 대답하는 거고, 진짜 죽는 사람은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이 자기가 죽지 않고 어떻게 아들을 바칩니까? 내가 죽지 않고 어떻게 바치?
답이 나와요. 시키는 대로 하려면 내가 죽어야 가능해요. 아브라함이 죽으니까 시키는 대로 하는 답을 쓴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 된 거예요. 우리는 모리아 산정을 바라보면서 아브라함의 뒤를 따라가야 되겠다는 그런 신앙의 자세로 신앙훈련을 해야 됩니다. 시키는 대로 안 하려고 몸부림치고 발버둥치고, 그래서 불평이 나오고 자기 주장이 나오고. 신앙생활의 교훈적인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구속사적인 중요한 의미예요. 여러분, 여기서 대속이라는 사상이 나와요. 우리를 위해서 죄값을 지불해 주었다는 것이 대속이잖아요. 자, 결박에서 칼을 들어서 목을 치려고 하는 순간 주의 사자가 막아요. 보니까, 살펴보니까 순양이 수풀에 걸려 있는 거야. 그 양을 잡아서 이삭 대신 제물로 바쳐. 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대속 사상이 여기서 나옵니다. 자, 여러분, 이삭을 제물로 바치는 이 모리아 산정의 제사가 어떤 제사인 줄 압니까? 역대하 삼 장 일 절에 보면 이삭을 제물로 바친 이곳에 성전이 세워집니다. 솔로몬 성전이 세워져요. 화란 캄펜 신학대학원에서 우수한 성적 때문에 장학금 받고 가서 학위 받고 온 김영옥 교수라고 총신대 교수가 있어요. 그분의 책을 내가 살펴보니까 바로 그게 예루살렘이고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자리, 갈보리산이다.
우리 은사 서철원 박사는 그럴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분은 성경신학자는 그냥 확실하게 그렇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얼마나 중요한 자리입니까? 모리아 산정의 제사가. 그런데 구약은 교리나 신학을 누구로부터 전수받았느냐? 유대 랍비 신학에서 전수받아요. 유대 랍비 신학의 문제점이 뭐냐? 구약 성경에 메시아를 거부하는 거예요. 메시, 메시아를 거부하는 게 아니라 메시아를 약속한 것을 얘기하면서 그게 예수가 그분이다라는 것을 거부하는 거죠. 그러니까 구약 성경을 그들이 정말 연구를 통해서 교리적으로 신학적으로 잘 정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금 이 기독교에서도 그 유대 랍비 신학을 굉장히 소중하게 하면서 자산으로 받고 그걸 근거로 해요. 근데 유대 랍비 신학은 모리아 산정에서 제자들인 사건을 엄청나게 중요하게 다뤄요. 타이틀이 뭐냐면 아케다 이삭이라는 주제로 다뤄요. 이 주제로 어떻게 다루느냐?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드리는 이 제사를 기념하는 제사가 성전 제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나라는 하나님의 가족이 그거로 입양되는 게 할례잖아요. 그 다음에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을 만나러, 아버지를 만나러 가는 게 제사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할례와 성전 제사를 그렇게 중요시 여기고, 구약시대는 성전, 성전 중심으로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기에서 내가 그걸 보여드릴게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성전을 그렇게 중요시 여겨요. 성전 제사를 그렇게 중요시 여겨요. 그런데 이 모든 성전 제사가 뭘 기념하는 거라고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제사를 기념하는 제사란 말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죠? 솔로몬 성전이 이곳에 세워졌고 이곳이 장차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갈보리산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 성전에서 드리는 제사가 두 가지 의미로 드리는 거예요. 하나는 뭡니까? 바로 이 제사를 통해서 메시아를 예시하고 준비하셨구나. 감사합니다. 메시아를 대망하는 의도로 성전에서 제사를 지내는 거예요. 또 하나의 의도는 뭐예요?
할례를 통하여서 이 자식은 내 자식이 아니라 하나님 자식입니다 고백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때가 되니까 내 자식 내놔 하는 거예요. 내 자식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단 한마디도 토를 못 다른 거예요. 지금 이십이 장 이 절에 보면 깊은 사랑의 애정을 표현하는 관용구라고 그랬죠. 자식에게 온전히 사랑으로 빠져 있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 뭘 얘기하는 거예요? 네 자식이냐 내 자식이지. 내 자식 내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꼼짝 못하고 갖다 바친 거예요. 그러면 이 자식을 하나님이 달라고 할 때 바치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 하나님 맡겨주신 자식, 하나님 말씀을 먹여서 길렀습니다. 하나님이 달라고 하시니 바칩니다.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에서 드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모든 제사는 뭐예요? 하나님의 자식을 바칩니다. 이 자식이 내 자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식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바칩니다. 제가 놀라운 거는요, 천주교인들은요, 하나님께 바칠 자식을 생각하면서 자식을 많이 낳더라고요. 그리고 낳으면서 이 자식은 하나님께 바쳐야 되겠다고 그렇게 임신을 하면서부터 그렇게 정하는 거예요. 내가 그 얘기 듣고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우리는 아니잖아요. 안 바치잖아요. 여러분 젊은 엄마들, 여러분 아이들 하나님께 바치세요. 그래야 여러분도 쉽고 그 아이도 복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께 바친다고 목사들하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께서 목사로 불러받을 수도 있고 선교사로 불러받을 수도 있고, 하나님의 자식이 과학자가 돼야 되고, 하나님의 자식이 법률가도 돼야 되고, 하나님의 자식이 정치가도 돼야 되고, 하나님의 자식이 문학인도 돼야 되고 예술인도 돼야 되고, 그래야 이 땅이 하나님 나라가 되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할례와 이 모리아 산정의 제사는 분리해서 이해해서 안 된다. 같은 얘기 맥락. 하나님의 가족으로 입양시키는 게 할례고, 하나님이 그 자식이 나에게 달라고 할 때 드리는 것이 제사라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의 제사가 신약에 뭘로 바뀌어집니까? 예배로 바뀌어지죠. 예배가 뭐예요? 아버지와 아들의 만남이죠.
그런데 그 자식 아버지 만나러 안 와도 내버려 두어두고 나 혼자 나와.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이건 저주죠. 우리 어린 엄마들, 어린 자녀들 기른 아이들 철저하게 어릴 때부터 아버지를 만나고 아버지 앞에서 자랄 수 있도록 길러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자, 이제 마지막 한 절만 확인하고 마치겠습니다. 출애굽기 사 장 이십이 절. 출애굽기서 사 장 이십이 절. 찾으셨어요? 읽으시기 바랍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스라엘 뭐예요? 내 아들, 내 장자라고 그랬죠. 장자라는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출애굽기에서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 장자라고 불렀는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 아들이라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이제 신약까지 공부하면 지금 오늘 교회가 새 이스라엘이에요. 이게 예배가 뭐냐? 아버지가 자기 자식들 불러 모으는 거예요. 아버지 만나는 거예요. 어? 아버지 안 만나고 평생 살아봐요. 그건 고하고 쌍놈이지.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 자녀 아버지 앞에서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신앙으로 잘 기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